우와, 우와, 멋지다, 멋져. 전신갑주 진짜 멋지다. 선생님, 저도 그 전신갑주 입을 수 있나요?
응? 그럼 그럼 여름 성경학교에 오면 전신갑주 입을 수 있어.
진짜예요?
음.
와, 나도 입고 싶다. 그런데 여름 성경학교 언제 해요?
여름 성경학교는 팔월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주일날과 구월 첫째 주 토요일날 진행한단다.
네. 어, 그렇구나. 에이, 오늘 하면 좋은데.
음.
에이, 그렇지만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 멋지게 드려야지. 어, 선생님, 우리 예배 드려요.
그래 그래, 예배 드리자.
네. 유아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였죠?
친구들.
우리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요. 모두 앞으로 오세요.
아.
친구들, 지난주에 배운 여름 성경학교 빅토리 기억나나요? 같이 해봐요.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탄이 놀라서 도망가요. 우리가 승리했어요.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탄이 놀라서 도망가요. 우리가 승리했어요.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무엇으로 사탄과 싸울 거니? 무엇으로 유혹을 이길 거니? 무엇으로 너를 보호할 거니? 무엇으로 너는 승리할 거니? 그것은 갑주 갑주 전신갑주 승리를 향해 떠나자. Victory adventure, 우린 승리 하나님과 함께. 무엇으로 사탄과 싸울 거니? 무엇으로 유혹을 이길 거니? 무엇으로 너를 보호할 거니? 무엇으로 너는 승리할 거니? 그것은 각축 각축 전신갑주 승리를 향해 떠나자. 빅토리 어드벤처 우린 승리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 두 손 꼭 잡고 따라가는 승리의 길. 예수님 말씀 잘 듣고 따라가는 영광의 길. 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손잡고 예수님 말씀 잘 듣고 따라가는 주의 자녀. 예수님 두 손 꼭 잡고 따라가는 승리의 길. 예수님 말씀 잘 듣고 따라가는 영광의 길. 랄랄랄랄랄라 예수님 손잡고 예수님 말씀 잘 듣고 따라가는 주의 자녀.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돌봐주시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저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습니다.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잘 들음으로써 저희들의 믿음이 쑥쑥 잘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오랫동안 교회에 나오지 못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드릴 때에도 하나님 똑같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께 함께 하셔서 말씀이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준비. 하나님의 군사는 씩씩한 목소리예요? 작은 목소리예요?
전도사님 봐야지. 어떤 친구가 멋진 군사 되어서 하나 봐야지.
씩씩한 목소리로 할 수 있는 친구! 좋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군사가 얼마나 있나 볼 거예요, 여기에. 준비, 시작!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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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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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 오늘 말씀 제목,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 소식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곳 여리고로 쳐들어온다는 소식이요. 네, 정말 걱정이에요. 이스라엘을 돕는 하나님은 엄청난 분이래요. 아이고, 정말 큰일이네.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은 두려워서 벌벌 떨었어요. 이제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친구들 함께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앞에 도착했어요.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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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여리고성은 문이 굳게 닫혀 있었어요. 저 성벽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지요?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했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팔을 잡고 여리고성을 돌기만 하여라. 네? 성을 돌기만 하라고요? 우리가 싸우지 않고 과연 저 두꺼운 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성을 무너뜨릴 방법을 가르쳐 주실 줄 알았는데 세상에 성을 돌기만 하라고 하시네요. 정말 성을 돌기만 해도 성이 무너질까요? 여호수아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만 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 성벽을 돌기로 합시다. 사람들은 생각하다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걸 기억했어요. 네, 네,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그날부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소리도 내지 않은 채 조용히, 아주 조용히 나팔만 불면서 하루에 한 바퀴씩 성을 돌았어요. 그렇게 한 지가 칠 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육 일 동안은 한 바퀴 돌고 이제 일곱째 날이 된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일곱 바퀴를 돌 것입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일곱 바퀴. 드디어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 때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자, 이제 나팔을 불며 힘껏 외치십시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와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였어요. 어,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와르르 와르르 이곳저곳에서 여리고 성벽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 거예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기게 하셨어. 와! 하나님 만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모두 차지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무섭기까지 했어요. 오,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지? 와, 신기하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정말 위대한 분이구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차지할 수 있었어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봐요. 그럼 무슨 일이든지 무슨 어려운 일이든지 다 해결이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무엇이든지 다 이겨낼 수 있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며 승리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세요. 화이팅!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우리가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들을 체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또 한 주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아버지께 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드린 예물 있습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그러한 예쁜 손길 되게 해주시고 이 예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 일하는데 꼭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께서 많은 것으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까꿍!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여름 성경학교 때 교회에서 꼭 만나도록 해요.
이번 주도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